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종목 세 가지 어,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롯데하이마트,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파마, 그 다음 마니커 요렇게 진행하려고 하는데, 근데 지금 주가가 계속 오르고 있죠. 그래서 어, 매번 뭐 방송 때마다 종종 자주 하는 이야기긴 한데, 이렇게 좀 산이 높으면 좀 골이 깊죠. 그래서 이 주구장창 올라간다고만 해서 좋을 건 아닙니다. 여기서 뭐 계속 웃고 있을 수만 없죠. 항상 오르면 항상 또 내리죠. 자, 그래서 지금 올라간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잡을 때는 아닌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일단 롯데하이마트를 매수를 진행했는데 제 평단은 사만 오백 원입니다. 사만 오백 원인데 지금 많이 떨어졌죠. 근데 이게 참 관심을 받지 못하네요, 롯데하이마트가. 이게 지금 시가총액이 한 일조가, 일조가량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반짝 이슈를 좀 받는 듯 하더니, 어, 이렇게 좀 올랐으면 좋았을 법한데, 어, 점진적으로 이렇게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계속. 근데 이 하락도, 이 하락도 결국에는 바닥이 있겠죠, 바닥이. 참 주가가 좀 늦게 움직입니다. 아주 조금씩 조금씩 늦게 움직여서 정말 재미없이 흘러가고 있죠. 자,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아주 뭔가 좀 추세가 바뀔 만한 시점이 나오지를 않아서 일단 영상으로 남기지 않고 있는데, 어, 굳이 이야기를 해본다면 요렇게 이십일 이평선이 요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얘를 일단 뚫고 난 다음부터 좀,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냥 놔두는 게 좋죠. 그래서 매수 시점보다 조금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어, 추가 매수를 해서 다음 평단을 좀 낮춰볼까 라는 것보다 요렇게 늦게 흘러가고 진행이 매우 느린 종목들은 그냥 놔두는 게 좋죠. 자, 그렇다고 이걸 뭐 손절할 건 아니죠. 이 회사가 뭐 계속 뭐 적자를 발생시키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아주 저평가되어 있죠. 근데 지금 딱히 뭐 모멘텀이 없으니까 그냥 계속 흘러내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런 거는 충분히 어떤 추세의 변환이 있을 때 한번 체크를 해보자라는 거죠. 자, 그래서 파란색 선이 지금 가격입니다. 지금 가격. 그래서 굳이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주가는 바닥을 따져본다면, 어, 최근에 가장 많이 하락했던 부분이 여기가 이제 단기 바닥이 되겠네요. 여기 바닥이 되겠고, 그러면 이 바닥을 한 번 더 두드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럼 바닥을 한 번, 두 번 두드리고, 그 다음에 좀 상승의 발판을 좀 만들어서 이렇게 좀 꺾일 때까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시점이 나오면 추세가 조금 바뀐다 라는 시점이 나오면, 어, 영상을 또, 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니커입니다. 마니커는 감자 이슈, 요거 뭐 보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감자 이슈 때문에 이렇게 하락하고 여기에 추가 매수를 바로 진행을 해버렸죠. 그리고 지금 삼 일째 연속 이렇게 주구장창 질질 내리더니 오늘 잠깐 반등이 잠깐 반짝 나왔습니다. 반짝.
자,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도 일단 이야기는 했는데, 자, 십오 분 봉입니다. 어, 상승 나오고 계속 하락하죠. 점차적으로 하락합니다. 쭉쭉 하락합니다. 정말 괴롭죠, 이러면 하락합니다. 근데 어, 어제 요렇게 이십 일 이평선을 좀 돌파한 아주 긍정적인 어, 모양새가 나왔다. 그러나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의미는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왜냐면 여기가 오늘이죠. 오늘, 오늘 차트입니다. 오늘 차트. 자, 오늘 차트에서, 자, 육십 일 이평선, 백이십 일 이평선 다 뚫고 올라갔습니다. 그죠? 육십 일 이평선은 확실히 뚫었고, 백이십 일 이평선, 백이십 일 이평선이 어디냐? 제가 선을 그어 볼게요. 요렇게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백이십 일 이평선을 찌르기는 했는데, 주가는 백이십 일 이평선 아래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이평선들이 요렇게 조금 나열되는 모습, 만나는 모습이 나오죠. 이러면 이제 마니커는 이제 추세가 이제 정해질 때가 됐습니다. 정해질 때가 됐고, 어, 좀 어느 정도 횡보의 기간을 거칠 것이냐, 아니면, 어, 적당히 좀 횡보를 하다가 한번 튀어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어, 뭐 좀 내려갈 것이냐인데, 저는, 어, 상승에 좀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상승. 여기서 이제 계속 이렇게 추가로, 어, 쭉 계속 이렇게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빠지더라도 이렇게 쭉 빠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 그 다음에 횡보, 횡보할 가능성이 일단 가장 높죠. 횡보를 어느 정도 며칠간 과연 어느 정도 횡보를 할까라는 건, 물량을 최대한 많이 위에서 쏟아내서 받, 어, 버, 버려주면 아래쪽에서 최대한 많이 받아먹고, 여기 일단 비워주면 쳐올리, 쳐올리기가 굉장히 쉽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이렇게 물량 관리하시는 큰 손들이 어, 판단을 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긍정적이다. 어, 어제 이야기한 것처럼 이십 일 이평선 다 뚫고 백이십 일 이평선도 힘차게 한번 뚫어줬다. 그 다음에 차근차근 올라가면 좋을 것 같다. 요거는 이제 계속 이런 관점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파마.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어, 이만 삼천 원 이하 부근에서 이만 이천 얼마에서 일단 매수를 하고 약간 수익을 거두고 다시 매수를 했는데, 지금 일 차 매수죠. 일 차 매수. 자, 원래는 한 절반 정도 팔았다 다시 물량을 넣은 겁니다. 그래서 평단이 이만 삼천 원이 되었죠. 원래 이만 삼천 원보다 더 낮았었는데, 자, 그리고 지금 가격이 얼마냐? 지금 가격이, 자, 지금 가격이 이만 사천팔백 원이네요. 자, 그럼 수익률은, 예상 수익률은 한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그러니까 팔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팔 퍼센트. 아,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은 일단 팔 퍼센트 정도, 어, 수익에 있습니다. 어, 매수 포지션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있고, 근데 매수 포지션이 나빠도 일단 분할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큰 걱정은 없죠. 하락하면 매수해서 평단 낮춰서 다시 상승할 때 수익 내면 되니까. 자, 그리고 상방이 아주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하방보다는 아주 좀 기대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평선도 지금 어느 정도 조금 안정이 돼가고 있고, 그러니까 하락, 장기간 하락세에 어느 정도 물량 소화가 좀 된 것 같고, 이제 올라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모멘텀이 있죠. 일단 바이오는 모멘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바이오 중에서도 삼육급에 속하는 어떤 그런 조금 잡주의 그런 바이오는 아니죠. 한올바이오파마는 꾸준하게 수익이 있는 바이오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딱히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 왜냐? 어, 수익이 있으니까. 그리고 어, 지금 어, 매수 포지션을 봐도 여기 구간이 그렇게 높은 구간은 아닙니다. 자, 그래프를 조금 크게 이렇게 당겨봐도, 자, 이렇게 당겨봐도 지금 구간이 여기다. 그래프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자, 그러면은 지금은 바닥인 것이죠. 그러면 어, 또 상승을 하겠죠. 자, 이 그래프가 오르락 내리락 했을 때 분명히 이슈가 있었겠죠. 분명히 이슈가 있었을 겁니다. 호재. 내렸을 때 이때 악재가 떴겠죠. 아, 이래서 내렸구나. 이렇게 또 오를 때는 호재가 있겠죠. 자, 이렇게 내렸을 때는 또 악재가 있으니까 지금 포지션이 여기겠죠. 그럼 또 오르지 않을까요? 뭔가 호재를 띄우면서. 무서워하지 말아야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세 종목 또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마니커는 일단 계속 영상에 추가를 시키도록 할 거고, 나머지도 종목을 또 매번 이렇게 분석 한 종목만 또 올리긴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추세의 변함이 없이 그냥 계속 흘러가고 있는 종목을 또 영상으로 또, 또, 또 담기도 그래서 보고 적절한 종목들 계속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네이버 카페에 또 거북이 투자법이라는 주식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 이제 영상을 또 글로 만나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또 글로 이렇게 또 올려놨죠. 자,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거북이 투자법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